차라리 파리바게뜨를 하세요. 예, 거기는 한 2억 주면 다 돼요. 직원 고용해서 직원들 훈련시키면은 사장님 거기 안 계셔도 알아서 굴러갈 거예요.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겠다고 감내가 되시는 분들은 오셔도 돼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교육을 해드릴 거고 제2의 고도쌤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Scalp Design Center 불친절한 고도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수강 문의를 받으면서 가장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것들 위주로 그 질문에 이제 Q&A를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질문부터 한번 볼까요? 첫 번째, SMP 작업하면 샵이 안정화되기까지 몇 달 정도 걸리나요? 홍보 작업이 사전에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지가 아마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수강하는 동시에 이제 이런 홍보 작업들이 잘 쌓아졌다면 졸업하고 나서도 바로 이제 예약 문의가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졸업하기 전에 예약을 2명을 먼저 받았었고요. 바로 이제 고객 시술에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홍보 작업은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결과물이 아주 많이 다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예시는 사실 이제 아주 운이 좋았던 그런 케이스긴 한데요. 이제 현실에서는 뭐 한 3개월 혹은 이제 뭐 6개월 정도 후에 첫 고객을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안정화 기간은 시간이 지난 후에 그게 언제였는지 내가 돌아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 많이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고객님, 첫 질문부터 이제 한숨이 나옵니다. 고객님, 그러면 몇 달이 걸리면 이 SMP를 하고 싶으세요? 3개월 걸리면 하시고 1년 걸리면 안 하실 건가요? 이게 참 이런 마인드랑 목표부터 잘못 설정돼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자영업은 전쟁이에요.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고요. 여러분이 준비하시는 대로 결과가 나올 거예요. 자, 이 기술로 먹고 살기 위해서 내 모든 시간하고 노력을 투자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본인이 뭐 50% 아니면 10% 이 상위권에 들기 위한 구상을 하셔야지 이 비즈니스가 될지 말지 이런 걸 재는 거는 굉장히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SMP라는 게 본인이 판단하실 때 충분히 메리트 있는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시작을 해보세요. 투자도 안 해보고 될까 말까 구상만 하다가 시간을 보내시는 건 그것만큼 낭비가 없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보면 아시겠지만 가장 비싼 거는 지금 내가 300만 원 있고 400만 원 있고 이 돈이 아니고 시간값이에요. 제가 이 창업을 하면서 지금 3년 정도 됐지만 가장 후회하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왜 더 일찍 이걸 하지 않았을까? 시간이 쌓이면 방금 말씀하셨던 그 안정화가 언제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은 저절로 생기게 됩니다. 자, 두 번째, 한 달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자, 한 달 매출이 얼마나 나오면 하실 건가요? 저 같은 경우에 창업 3개월 차까지 이제 한 달에 뭐 150에서 200만 원 견적으로 고객님 한두 명만 받아서 이제 월세라도 충당을 해보겠다. 이제 이런 목표를 갖고 시작을 했고요. 6개월까지는 월 300만 원 내외면은 내가 버틸 수 있겠다. 이런 목표를 일단 세웠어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버틸 수 있는 마지노선을 딱 정해 보시고요. 예, 그때까지 안 되면 포기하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돼요. 무엇보다도 그 기간 안에는 이런 마케팅 홍보 작업들을 하루 8시간 이상 회사원 마케팅 팀처럼 하셔야 돼요. 흔히들 착각하시는 것 중에 예약제로 이런 시술들 고객을 받게 되면은 그 시간만 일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시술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마케팅에 할애를 하셔야 돼요. 예, 이건 진리입니다. 아직 합법화 전인데 신고당하거나 단속에 걸릴까봐 걱정이 됩니다. 괜찮은가요? 아니요, 괜찮지 않습니다. 이런 분은 하지 마세요. 예, 신고당할 가능성이 당연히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10주 과정으로 마스터가 될까요? 저는 부족할 것 같은데요. 네, 부족하면 더 하시면 되죠. 기본적으로 저희 커리큘럼이 이제 6주, 10주 교육인데 이 교육이 마무리가 되면 어느 정도 시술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드리는 게 이제 저희 목표고요. 네, 나머지는 더 많은 양의 그런 시술 케이스를 경험하면서 자신감을 채우시면 되는 일이에요. 이 개인 고객은 이 수강하는 기간 동안에 어떤 숫자에 제한 없이 실습을 해보실 수 있고, 개인 모델 섭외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식적으로 또 모델을 한두 명 섭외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당연히 모델을 구해오는 것도 본인의 노력이에요. 네. 저는 지인이 없어요. 아는 사람이 없어요. 데리고 올 사람 없어요. 제 주위에 탈모 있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해요? 그럼 데리고 오는 사람들은 뭐예요? 그거는 본인의 의지 문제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저희가 주 1회 수업이긴 한데 나머지 요일에도 저희가 아카데미에 나오셔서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 이 정도만 충실히 하셔도 졸업하실 때 돼서 내가 뭐 연습이 부족했다 이런 생각은 안 드실 거라고 봅니다. 수강료 할인 이벤트가 있나요? 없습니다. 예, 최저가, 예, 가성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른 데 가셔도 돼요. 자, 잘 생각해 보시면 이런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술을 배우는 건데 내가 가격 20만 원, 30만 원 이런 거 재면서 선택하시겠어요? 그런 분은 이제 저 안 만나셔도 괜찮고요. 이게 재밌는 게 우리가 돈을 이 정도 투자를 하면 이 정도 나와야 된다라고 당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파리바게뜨를 하세요. 예, 거기는 한 2억 주면 다 돼요. 알아서 하실 거고, 직원 고용해서 직원들 훈련시키면은 사장님 거기 안 계셔도 알아서 굴러갈 거예요. 예, 그런 거 하시고요. 두피 문신은 기술 자체를 배워서 이걸 내가 평생 써먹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300만 원이 비싸다, 400만 원 여기 너무 비싼 거 아닌가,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예, 뭘 하셔도 좀 힘들지 않으실까, 예, 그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불친절한 고도쌤 버전으로 따끔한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이게 사실 현실이에요. 네, 저희는 뭐 오시면은 마케팅 다 알려드리고 월천 수익 가능합니다. 하실 수 있어요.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이런 달콤한 말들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어쨌거나 본인의 사업이고 본인이 모든 걸 하셔야 돼요. 내가 이 정도 할 수 있겠다고 감내가 되시는 분들은 오셔도 돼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교육을 해드릴 거고 제2의 고도쌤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하지만 제가 드렸던 말씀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본인은 지금까지 어떤 식으로 두피 문신 수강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나 한번 뒤돌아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Q&A는 이렇게 짧게 불친절한 고도쌤 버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질문들 받아서 다시 한번 또 답변을 드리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